음, 이런 느낌. 네. 음. 너무 짧으면 히피펌의 느낌이 레이어 낼 거 그래도 조금 긴 듯하게 잘라야. 자를게요.
네. 네, 거기.
기부하는 거죠. 네. 그래서 two section 먼저 나누고, two section 나눈 후에 전방 후방 나눠주시고, 여기서 똑같이 nape section 먼저 sectioning, 여기도 똑같이 안경걸이 nape section sectioning 깨끗하게 해주시고, 모량이 많고 무거운 모발이기 때문에 밑에를 제가 한 미디움 그라 정도로 디자인을 할게요. 그래서 팔 번 자리 한 삼십 도, 삼십 도로 커트, 팔 번 자리 삼십 도 커트, 여기도 팔 번 자리 삼십 도로 커트, 여기도 팔 번 자리 삼십 도 커트, 움직이고 미디움 자리 삼십 도로 커트. 다음 올라가서 occipital, 여기도 무게감이 좀 있기 때문에 팔 번 자리를 한 사십 도 정도, 사십, 오십 도 정도로 제가 커트를 할게요. 사십, 오십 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바로 오 번 자리로 가서 저는 사십, 오십 도 버티컬로 체크. 그래서 팔 번을 향해서 앞쪽으로 direction 당기면서 사십, 오십 도로 계속 커트 해줄게요. Direction은 약간 앞쪽으로 당겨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방 후방 나눠져 있으면 먼저 오 번 자리를 사십, 오십 도로 커트를 맞춰 놔놓고 사십, 오십 도로 먼저 팔 번을 향해서 direction은 앞쪽, 사, 오 번 direction 앞쪽. 그래서 한번 좌우 밸런스나 전체적으로 커트 라인이 괜찮은지 체크만 살짝 봐줄게요. 그런 다음에 사이드로 넘어와서 사이드도 똑같이 한 삼, 사십 도로 삼, 사십 도 일 번 자리 살짝 돌아와서 커트. 좌측 넘어가기, 우측 넘어가기 전에 일 번끼리 베이스 한번 체크.
그리고 똑같이 삼, 사십 도 커트. 여기도 삼, 사십 도 커트. 다시 일 번 자리 length 체크하고 좌우 밸런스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자, under 쪽 끝났으면 항상 체크해야 될 포인트 두 개 하나만 체크할게요. Nape side corner point 튀어나온 부분, nape side corner point 튀어나온 부분 체크, 그 다음에 side corner point 튀어나온 데 체크. 반대편 마찬가지로 살짝만 쏠게요. 네. Nape side corner point 튀어나온 데 여기 체크. 사이드도 side corner point 튀어나온 데 다시 한번 체크. 이렇게 하면 under 쪽에 디자인이 얼추 끝났어요. 이렇게 하고 앞쪽이 만약에 조금 무겁다 하면 direction을 앞쪽으로 줘서 앞쪽에 direction을 줘서 살짝 앞쪽을 가볍게 해도 괜찮고, 다음 over. 지금 섹션에서 슬라이스 이 센티미터만 올라가서 뜰게요. 전체적으로 히피펌을 할 거기 때문에 커트 라인은 엄청 가볍게 하지 않고 medium gra랑 low gra 사이 정도의 느낌으로 진행을 할게요. 똑같이 전방 후방 나누고 전방 후방 나누고 팔 번에서 시작해서 각도 한 오십 도 정도, 오 번 자리에서도 오십 도로 커트. 그래서 팔 번에서 오 번까지 연결, 오, 육십 도로. 여기도 똑같이 오 번 자리에서 팔 번까지 육십 도로 연결. 사이드 마찬가지로 오십 도 연결. 반대편 똑같이 일 번 자리 length 체크하고 반대편으로 넘어와서 오십 도 length 체크, 오십 도 넘어와서 length 체크. 그러면 이 센티미터 올라간 것도 커트가 마무리됐죠. 그리고 또 이 센티미터 또 올라갈게요. 그래서 여기서는 각도를 한 칠, 팔십 써도 될 것 같아요. 칠, 팔십 도 정도. 팔 번짜리 커트. 똑같이 오 번과 팔 번을 같이 들어서 칠, 팔십 도 length 체크. 다시 체크해서 오 번에서 팔 번까지 length 들어서 칠, 팔십 도 length 체크. 다시 전체 봐서 모양이 이렇게 둥글게 나온지 체크하시고, 사이드 와서도 똑같이 사이드 칠, 팔십 도, 저쪽 사이드도 마찬가지로 칠, 팔십 도 들어서 length 체크. 마지막 단 여기 한 구십, 백 도 정도, 구십에서 백 도, 팔 번 체크, 팔 번에서 오 번까지 구십에서 백 도 length 체크. 둥글게. 다시 오 번에서 팔 번까지 둥글게 length 체크, 커트 모양 유지. 자, 사이드 넘어와서 똑같이 팔, 구십 도, 구십 도, 백 도 length 들어서 구십 도, 백 도 length 체크. 똑같이 여기도 팔, 구십 도 들어서 length 체크. 이 앞머리 묶었을 때도 빠지는 옆머리를 내고 싶어요.
음, 네.
그 머리도 같이 히피처럼 웨이브를 잡을게요.
네.
그러면 그러면 어, front section 빼놓고 가르마는 항상 이쪽으로 타세요.
아, 아니요. 매번 조금 다른.
왔다 갔다 해요. 어. Front section, front section 따로 빼놓고 여기는 일단 넘어갈 디자인이라고 생각하고 히피도 웨이브를 잡을 거니까 여기를 length를 조금, 조금은 길게 잡아볼게요. 한 이 정도. 그런 다음에 공공 번 자리를 한 코하고 인중 사이 정도, 인중선 정도? 입술하고 그 정도로 잡고 영 번에서 공공 번까지 연결을 해줄게요. 조금 긴 감이 있는데 공삼 번의 길이를 조금 더 짧게 잡을게요. 공삼 번의 길이를 조금만 더 짧게 잡고 공삼 번이랑 공공 번이랑 연결만 시켜줄게요. 공공 번에서 공삼 번까지 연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공공 번에서 공삼 번까지 연결.
똑같이 공공 번에서 공삼 번까지, 여기도 공공 번에서 공삼 번까지 연결. 이렇게. 그 다음에 front 위에 얘 머리가 이제 앞에 실루엣을 결정한다 했으니까 여기 머리를 너무 무겁진 않게 결정을 할게요. Front 위에 머리 length를 한 이 정도? S A, S 실루엣과 A 실루엣 사이 정도로 잡히게끔 한 이 정도로 length를 설정할게요. Front 위에 기장을. 그래서 한 이 정도로 설정할게요. 자, 그러면 여기 일 번 자리, 삼 번 자리에서 여길 기준으로 모든 모발을 가지고 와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앞으로 끌고 와서 우리가 잘랐던 요 가이드에 맞춰서, 가이드에 맞춰서 옆으로 연결. 똑같이 여기 가이드에 맞춰서 앞으로 가져와서 여기 가이드 보이죠? 여기랑 끝부분, 끝부분이랑 A와 S 실루엣 사이 정도의 느낌으로 연결만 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낮은 각도들을 위로, 위주로 썼기 때문에 위에 convex가 생기겠죠? 그러면 위로 들어서 convex가 있으면 convex 제거, 가로로도 확인, 체크해서 위에 convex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있으면 convex 제거, convex 있으면 뾰족한 거 있으면 convex만 제거. 이제 base coat는 끝났고 여기에 이제 모발이 좀 많이 무거우니까 질량감을 조금 처리할게요. 이제 양감을 뺄 건데 양감에서 똑같이 무, 무거운 데 위주를 찾아서 양감 먼저 빼고 질감이 필요하다면 질감도 조금 처리하는 쪽으로 해서 진행을 할 건데, 자, nape 먼저, 안경걸이선 nape 먼저 처리. Nape 들어서 S로 무거운 데를 정리를 할, 지금 보면 전체적으로 곱슬기가 그렇게 많은 모발이 아니기 때문에 어, 곱슬이 있는 모발보다는 어느 정도 양감을 줄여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또 히피펌을 하기 때문에 너무 많은 양감이 뭉쳐 있으면 컬이 둔탁해 보이고 조금 세련된 느낌이 아닌 컬이 나오기 때문에 조금 더 불필요한데 양감은 좀 줄여주는 것도 좋은 실루엣을 만드는 방법 중 하나라 생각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under 쪽은 오버랩으로 thinning이 되지 않게 이렇게 제껴 놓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가이드를 가져와서, thinning은 가이드가 없죠. 새로운 모발을 가져와서 안쪽에서 thinning을 가져오는데 곱슬이 너무 많거나 하면 모발을 너무 thinning이나 이렇게 과하게 하면 안 됩니다. thinning을 할 땐 항상 오버랩이 되지 않도록 새로운 모발들을 thinning을 해주고 모발의 전체적인 양을 한번 육안으로 확인을 하고 필요한 곳에 thinning을 해주는 게 좋겠죠. 불필요한 곳에 털어내면 안 되니까 육안으로 확인하면서 너무 무겁고 둔탁한 부분을 찾아서 양감을 조금 빼, 오버랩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서. 자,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양감도 한 시각적으로도 한번 보고, 많은 데는 그 부분만 찾아서도 찾아서 thinning을 좀 하기도 하고, thinning 전체적인 실루엣 확인, 여기도 괜찮으면 이제 사이드로 넘어와서 사이드에 outline은 thinning을 하면 안 되겠죠. outline은 thinning 하지 않고 필요한 곳에 모량을 조금 줄여줍니다. 여기도 이쪽은 다 지금 한 거기 때문에 꼭 구분 지어 주시고, 여기도 사이드 와서 outline은 thinning을 하지 않겠죠. outline 하지 않고 사이드 한 템포 정도는 빼놓고 모발을 양감을 빼줘요. 양감 체크. 밑에 섞이지 않도록 이렇게 구분을 좀 져주면 좋아요. 그러면 위에 부분만 내가 다시 thinning을 할 수 있으니까 똑같이 front나 top 쪽을 빼놓고 다시 한번 양감을 좀 빼줄게요. Top으로 올라갈수록 thinning이 들어가는 지점이 <coughs> 모발 이분의 일 안쪽으로 안 들어오게끔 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 밖으로 해서 thinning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이분의 일 밖으로 해서. 이렇게. 지금 overzone에 빼놓고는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빼놓고는 overzone을 제외해 놓고 필요한 곳에 양감을 조금 빼도록 할게요. 아래쪽이랑 오버랩 되지 않게끔 이렇게 구분시켜 놓은 데를 확실하게 보고 양감을 보고 조절을 해줄게요. 양감 보고 조절, 양감 보고 조절. 그래서 위쪽에 오버 쪽에는 이분의 일 밑, 이 안쪽 이분의 일 안쪽으로는 thinning이 안 들어가게끔 이분의 일 바깥쪽으로만 thinning을 S로 조금 찝어주면 될 것 같아요. S. 그 다음에 앞쪽으로 front로 백삼십오 도 해서 또 튀어나온 데 있는지 한번 체크.
해서 양감은 지금 얼추 <coughs> 많이 덜어냈죠. 양감을 덜어냈으면 이제 끝모발의 질감을 D point로 좀 주도록 할게요. 지금 medium 정도 그라의 커트를 사용했기 때문에 D point를 줄 때도 영 도 한 번, 사십오 도 한 번, 구십 도 한 번, 백삼십오 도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자, back 먼저. Back에 영 도에서 한 번, 그 다음에 사십오 도에서 on base D point 한 번, 무거운 데 찾아서 D point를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사십오 도 다음에 구십 도로 들어서 D point, 커트 모양 유지하면서 D point 하고, over 쪽에 백삼십오 도 들어서 커트 모양 유지하면서 D point. <coughs> 이렇게 하면 얼추 질감도 하겠죠. 이게 지금 low 그라나 medium 그라기 때문에 아마 낮은 각도에서의 D point를 사용할 게 더 많을 거예요, 빈도가. 그래서 낮은 각도의 빈도를 더 많이 사용해 주시고, 여기 backside도 동일하게 <coughs> 영 도에서 D point, low 그라기 때문에 좀 더 영 도에서 D point를 많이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커트 모양 유지하고 백삼십오 도로 들어서 D point. 동일하게 사이드도 진행할게요. 자, back 했으니까 사이드 파트만 들고 와서 사이드 쪽에 영 도로 한번 D point, 그 다음에 사십오 도 들어서 D point 한번, 그 다음에 구십 도 들어서 D point 한번, 백삼십오 도 들어서 D point 한번. 딱딱한 느낌이 전보다는 많이 줄 거예요, 모발 끝이. 이렇게 해야 컬을 넣었을 때도 좀 끝이 너무 둔탁한 느낌이 좀 덜 들어요. 자, 똑같이 영 도에서 D point 한번, 사십오 도 들어서 D point 한번, 커트 라인은 무너지지 않는 선에서 구십 도로 들어서 전체적으로 또 다시 한번 실루엣 한번 해주시고, 모발은 움직임이 좋아졌는지, 그 다음에 컬을 걸었을 때도 율동감이 좀 좋을지 한번 체크한 다음에 펌을 들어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펌을 좀 준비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양감 질감해서 여기서 마무리. 그래서 그냥 자연적으로 말려주는 게 가장, 막 드라이기 뜨거운 바람으로 말리고 하면 오히려 컬이 조금 날리거나 지저분해 보일 수 있거든요.
뭐요?
음.
꼬아야 전부?
트위스트, 아니 뿌리 쪽은 뿌리 쪽은 강하게 꼬지 맙시다. 한 바퀴만 꼬아주세요. 뿌리 쪽 끝에 파지 대고 로드를 끝으로 감아서, 전 로드 선정할 때 기준이 이렇게 지금 모발이 총 기장이 있으면 여기서 이분의 일을 나눠 놓고 거기서 또 이분의 일을 나누면 총 사분의 일 기장이잖아요. 거기서 로드가 <coughs> 어, 여섯 개 들어갈 정도, 넷, 다섯, 여섯 개 들어갈 정도 하면 보통 여기서는 J컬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총 사분의 일 다 쌓였을 땐 S컬이 한 두 번, 세 번 정도 나올 정도? 그러니까 에스에스컬이 한 세 번 정도 릿지를 가진다는 기준을 가지고 보통 해요. 그래서 모발을 총 사분의 일을 나누고 그 사분의 일을 한 거에 모발 모질 보고 여섯 개 혹은 뭐 일곱 개, 여덟 개 이런 식으로 하고 트위스트 해서 모발 winding을 들어갈게요. 끝까지 끝 모발 처리 잘 하고 트위스트. 너무 당기면 말해요. 괜찮아요?
네.
응. 여기도 똑같이 sectioning 해서 모발량이 너무 많진 않게, 그리고 모량도 지금 앞전에 양감을 좀 줄여놔서 음, winding 하는데 엄청 두껍게 winding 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winding 똑같이 파지 bending, 끝모발 처리 깔끔하게 해서 전체적으로 컬링을 좀 이렇게 구겨진다는 느낌으로 그냥 이 컬을 조금 살려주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릴 때 얘 있죠? 말에 가르마 이쪽으로 탄다. 뿌리 볼륨이 좀 살고자 하는 부분들, 그 부분을 따로 잡아서 얘를 조금 해놔요. 그런 다음에 자연 건조, 혹은 지금 미용실이니까 조금 더 빨리 마를 수 있는 환경으로 제가 롤러볼을 조금 돌릴게요. 히피펌 하기 전에 레이어를 내고 히피펌 하는 것보단 히피펌을 하고 나서 레이어를 정리를 해주시는 게 형태적으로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커트하기 전에는 조금 무거운 듯한 미디움 그라 혹은 로우 그라로 해놓고 히피펌 펌을 다 이제 디자인을 만들고 지금처럼 어느 정도 스타일을 잡고 나서 마지막에 층을 내주는 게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쁜 스타일의 레이어가 좀 나는 것 같아요. 잡아놓고 앞쪽으로 약간 S 실루엣의 어, 커트로 마무리를 하면 좀 더 예쁠 것 같아서.
On the line and I gotta take time, so I better shape up. You've been trying all along, but I